다양한 언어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준대요. 우리 궁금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 여기 너무 앞에 가까이 나와 있는데 우리 검은 선 뒤로 좀만 이동할게요. 우리 친구들 뭉게구름 언니 오빠들 만나려면은 언니랑 외쳐야 될 게 있죠? 우리 잘 외쳐줄 수 있죠? 그럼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뭉게구름 언니 오빠들 다언어를 부탁해! 친구들, 우리 뭉게구름 언니 오빠들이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못 들었는 것 같은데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더 큰 소리로 할 수 있죠? 네! 그럼 뭉게구름 언니 오빠들 다언어를
헨젤과 그레텔은 마력을 물리치고 행복하게 살았대요. 역시 동화책은 재밌어. 가바야, let's read fairy tale book together. 빨간 모자 읽을래? 아니면 과자가 많이 나오는 헨젤과 그레텔도 재밌다고.
아, 싫어. 我最不喜欢的是 나는 게임하는 게 훨씬 재밌다고.
너 그러다가 이 동화 속에 나오는 악당들이 괴롭히러 나온다. The villains from the fairy tale cartoon.
不可能啊. 그리고 이 동화책 속에 나오는 악당들 너무 약해서 재미가 없어. 메롱 메롱 我要出去玩.
아, 가바야, where are you going?
어이가 없네.
뭐? 우리가 약하다고?
私たちが弱いだと?
우리가 얼마나 무서운 악당들인데! 안 되겠어. 우리 카바진과 카바얀을 혼내줘야겠어. ダメだね。カバジンとカバヤンを叱らなくちゃいけないんだね。
どうしてやろうかな。 그게 좋겠어.
아, 으스러. 어디서 맛있는 과자 냄새가 나지 않아? 어? 과자집이다, 과자집!
아이고 얘야, 여기서 뭐하니? 네, 카바얀, ここで何をしているの?
아, 저 배가 많이 고파서 그런데 어디 보고 말씀하세요? 我在这里呀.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そう、お腹ペコペコだって。ここにあるお菓子を全部食べてもいいよ。 이리 들어와서 과자 좀 더 먹으렴.
와, 高兴啊!
역시 동화책을 안 보더니 잘 속는군.
你们，这是什么呀？ 이게 뭐야?
やった成功だね。
僕らは君たちが言った通り弱くないよ。
你们是谁呀？ 너네 누구야? 나한테 왜 이래?
우리가 그렇게 궁금하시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이 세계 파괴를 막기 위해
이 세계 평화를 지키기 위해
사랑과 진심, 웃음을 뿌리고 다니는
라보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난 헨젤과 그레텔의 마녀.
빨간 모자의 늑대.
那是什么话呀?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진짜 나한테 왜 이래?
너가 먼저 우리 약하다고 무시했잖아. 君が私たちが弱いと言ったでしょ。
だって私はカバ人に行くわ。
안 돼, 날 꺼내줘. 친구들 도와주세요. 가보야, where are you?
얘야, 잠깐 이리 좀 와보지 않으렴. ちょっと私を手伝ってもらえないかな。
Yes, I will. 그런데 할머니 목소리가 왜 그러세요?
이건 감기가 걸려서.
음? 어? 할머니, why do you have a lot of hairs on your hands?
それはとても寒くて 털장갑을 낀 거란다.
음? Stop! 이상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I think she is a wolf of Little Red Riding Hood. 할머니. You have big ears and long tail. 너 빨간 모자의 늑대지?
아니, 그게 무슨 소리니? 私は力のないおばあちゃんだよ。
내가 모를 줄 알고? I read many fairy tale books, so I know you. 어?
참, 이렇게 쉽게 들킬 줄이야. さっきのカバヤンとは違うんだね。
What? Where is 가바얀? 너같이 멍청한 늑대한테 우리 가바얀이 당하다니.
뭐라고? 너도 날 무시하는 거냐? 그렇다면 대결을 신청하지. 僕とクイズをやって勝てばカバヤンがいる場所を教えてあげる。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Bring it on.
자, 첫 번째 문제. 피터팬의 후크 선장이 무서워하는 것은? ピターペンのフックが怖がっているのは? 이야, 야!
The answer is crocodile. 정답은 악어! 후크 선장은 악어한테 손을 잡아먹혀서 악어를 무서워한다고.
Round two.
그렇다. 두 번째 문제. 드라큘라가 무서워하는 것은? 드라큘라가 怖がっているのは? 이야, 차!
The answer is garlic. 정답은 마늘! 드라큘라는 마늘 냄새를 너무 싫어하기 때문이지.
Round three.
자, これは知らないんでしょ? 세 번째 문제. 호랑이가 무서워하는 것은?
어?
도라가 怖がっているのは?
어?
이야, 차!
호랑이가 무서워하는 것? 아! The answer is dried persimmon. 정답은 곶감! 호랑이가 잡아간다고 해도 울음이 그치지 않던 아이가 곶감 하나만 주니까 울음이 뚝 그쳤다고. 예!
아, 이제 우리 바바양이 어디 있는지 알려줘.
차, 무료하다. 다음번엔 더 강해져서 돌아올 테야. 바바야는 저쪽에 있다.
바바야, 기다려. I will help you soon.
잠깐만요. 집 설치하고. 데리고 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 나와.
바바야, where are you? I can't find you.
네, 쪼리, 쪼리, 언니, 여기야, 여기.
바바야, what happened?
헨젤과 그레텔의 마녀가 날 여기에 가두었어.
I'll open the jail for you.
이 감옥은 마녀가 가지고 있는 열쇠로만 풀 수 있다고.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나니? 그래, 난 너 떠나. 어?
네, 좀 오빠.
Stop! What is the weakness of the witch? I can't remember it. 라보 친구들은 저 마녀의 약점이 뭔 줄 알아요? 뭐라고요? 아, 저 마녀는 눈이 잘 보이지 않지? Then I'll attract her by clapping.
어디 있는 거야, 이 녀석?
역시 혼자선 안 되겠어. 친구들, help me, please. 우리 모두 박수를 쳐서 저 마녀를 어지럽게 만들어봐요. Please clap your hands. 모두 절 따라해주세요.
아, 너무 어지러워.
어, 열쇠다! 이야!
올려주세요. 언니 올려주세요. 언니 올려주세요.
예! I find it!
谢谢 라보朋友们. 라보 친구들 덕분에 마녀를 물리칠 수 있었어요.
바바야, are you okay? 너가 맨날 게임만 하고 동화책 안 읽으니까 정말로 동화 속 악당들이 널 찾아온 거 아니야.
알았어. 나 이제 게임도 안 하고 책 많이 읽을게.
Sure, then I tell you a funny fairy tale.
좋아, 하와.
Let's go.
옛날
옛날에 옛날 옛날에 땅나라에 마녀가 살고 있었어요.
땅나라에
살고 있었어요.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하늘을 바라봐 그리고 소리쳐 세상 저 끝까지 이 세상 모든 걸 네 품에 가득 안을 수 있어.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마음 내키는 대로. 그럼 된 거야. 너 웃고 있잖아.
진영자 올라왔어?
마이크 올려놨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언니가 누군지 알아요? 언니가 누구예요?